하나, 둘, 괜찮아요. 한 번 더. 잡아놨다가 그렇죠. 다시 또 백스윙 들어볼 거예요. 들어보면 그냥 쭉 들어요. 네, 다시 팔 모아놔봐요. 쭉 들어가. 다시 또 팔 모으고 팔 모아놓고 다시 원위치에 형님 같이 가야 돼. 이게 팔만 간 거예요. 팔 모아놓고 형님 팔 덜 써도 돼요. 형님 얘네를 좀 많이 쓸게요. 그리고 모아놓고 겨드랑이 모아놓고 힘 빠져 있으면 돼요. 형님 좀 빠져 있어도 돼요. 그냥 형님 손 써도 되니까 오른손 써도 되니까 이렇게 들어 올려요. 네, 팔 힘 빼고 헤드 일자로 두고 그냥 들어 올리는 거예요. 그 다음에 좀 체중 가고 좀 이런 식으로. 네, 다시 한 번만 팔 모아놔. 형님 좀 다쳤다. 그렇죠? 얘 쓰면 안 돼요. 팔 모아두고 이렇게 들어 올려요. 다시 한 번 더. 팔 힘 빼놓고 그렇죠. 돌고 좀 체중 가면서 내려놨다가 좀 돌면서 쭉 조금 더 돌고 쭉. 이 정도 돌아 있어야 되는 거죠.
네.
그렇죠?